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신약성경 빌립보서 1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서 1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1절부터 우리 함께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또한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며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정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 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빌립보서 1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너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지금부터 약 502년 정도, 우리가 2년 전에 500주년을 했는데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그 종교개혁을 기념하는 주일이기도 합니다. 네, 교회를 향하여 개혁, 또 그리스도인들을 향하여 개혁을 외치는 종교개혁은 정말 우리에게 너무나도 가슴 아픈, 우리가 실천해야 할 아주 중요한 부분인데, 교회라고 생각할 때 나 자신이 먼저 개혁되어지고 내가 먼저 하나님 앞에 올바른 신앙인으로 삶을 살아가는 그 믿음이야말로, 그 회복이야말로 가장 중요한 시기라고 여겨지고 있습니다. 오늘 특별히 1년 3개월 동안 요한복음의 말씀을 우리가 1장부터 21장까지 함께 나누었는데, 오늘부터 금년 연말까지 빌립보서에 있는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우리 남원교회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잘 나누고 또 이해하고 받아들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도 바울이 빌립보를 처음 방문했던 때가 AD 51년경이라고 추측됩니다. AD 51년경에 빌립보를 방문하여 교회를 세우고 그 지역에 복음을 선포했던 그 사역이 있었는데, 그로부터 10년이 지난 AD 61년경에 사도 바울은 로마 감옥에 갇힌 채 재판을 기다리고 있었던 중이었습니다. 로마 감옥 속에 그 깊은 지하 감옥에 갇혔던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쓰게 되는데, 그 편지가 바로 빌립보서입니다. 일명 바울의 옥중서신 중에 한 권입니다. 아시는 대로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 이렇게 네 권의 책이 사도 바울이 옥중에서 기록한 옥중서신이라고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네 권의 옥중서신 중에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향하여 권면하며 쓴 사도 바울의 아름다운 마음씨, 그리고 성령께서 빌립보 교회를 통하여 하시는 음성이 들려 있는데, 저는 이번에 빌립보서를 같이 나누면서 성령께서 우리 남원교회 주시는 음성으로 듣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읽은 3절과 4절 말씀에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함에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감사함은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말씀을 보면요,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을 생각할 때마다 너무너무 감사하고 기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작된 이 편지에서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4장에 걸쳐 기쁘다 또는 기쁨이라고 하는 joy, rejoice 라고 하는 단어를 무려 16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짧은 편지 안에 기쁨을 이렇게 많이 표현한 이유가 뭘까? 그래서 훗날 신학자들은 이 빌립보서를 주석하면서 빌립보서에 별명을 붙였습니다. 뭐냐면 기쁨의 편지 혹은 환희의 서신이다 라고 하는 별명을 붙였다고 합니다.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생각하며 기뻐했던 이유가 과연 무엇일까? 궁금하지 않습니까? 그 이유가 바로 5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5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사도 바울로부터 복음을 처음 받아들인 그때부터 지금 이 편지를 쓰는 시점까지 그들은 복음을 받아들인 후부터 한 번도 예외 없이 복음 안에 머물러 살고 있는 삶을 살았고, 특별히 복음을 위하여 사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그들만 생각하면 기뻐할 수밖에 없다, 그 내용입니다.
특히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복음을 전하는 일에 동참하고 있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더 기뻐했습니다. 자, 복음을 전하는 일에 동참한다는 게 무슨 의미일까요? 사도 바울이 이곳저곳 다니면서 선교 여행을 할 때 복음을 잘 전할 수 있도록 빌립보에 모여, 교회에 모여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그의 선교를 후원하는 물질로 후원을 하고 열심히 기도함을 통해 사도 바울이 선교하는 일에 함께 동참했던 자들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들의 그 사랑과 복음에 대한 헌신을 생각하며 바울은 기뻐하였고 그 기쁨이 바로 빌립보 교회를 향한 마음의 표현이 되었다 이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10여 년 전 복음을 전했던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여전히 복음 안에 머물러 신실하게 살고 있다는 사실이야말로 바울의 참된 기쁨의 이유였는데, 그래서 그렇게 지금 바울이 또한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빌립보서 하면 4장 4절부터 6절, 7절까지 말씀이 기억나시죠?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하나님께 아뢰라. 예, 기도할 것을 하나님께 아뢰는데 전제가 뭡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기뻐함으로. 사도 바울이 이 편지를 썼을 때 본인 자신은 감옥에 투옥된 죄수의 모습이었지만 자신은 죄수의 신분에서 온갖 고통과 절망의 시간이었지만 감옥이 가둘 수 없는 기쁨, 쇠사슬로 매어놓을 수 없었던 기쁨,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얻은 구원의 기쁨을 가지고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 향하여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기뻐하라. 오늘 예배하고 있는 남원교회 성도들에게 성령님은 외치십니다. 남원교회 성도들이여, 기뻐하라. 주 안에서 기뻐하라. 이것은 주님의 명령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쁨을 선택하며 살아야 하고 또 그렇게 기뻐하며 사는 것이 가능한 것 하다라는 것이 성경의 말씀입니다. 하지만 살다 보면 마음의 괴로움이라는 감옥이나 육체의 질병이라고 하는 감옥이 우리를 가둘 수도 있습니다. 근심과 염려가 우리를 결박할 때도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러나 복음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신다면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기뻐하며 살 수 있다라는 것이 오늘 빌립보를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되는 것입니다.
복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서 시작된 모든 선한 일들이 때가 되면 그 결실을 볼 것을 사도 바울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 본문의 고백이 6절 말씀입니다. 우리 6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서 1장 6절 말씀입니다. 시작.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아멘. 아멘. 본인의 성경책이라면 빌립보서 1장 6절 말씀에 밑줄을 한 두세 줄씩 이렇게 쫙쫙 그어놓으시고 표시도 좀 별 표시도 좀 하셔서 절대로 잊지 마시고 이 말씀을 암송도 하고 기억도 하면 참 좋겠습니다. 여기서 말씀하시는 착한 일이란 하나님께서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베풀어 주신 구속 사역의 은혜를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베풀어 주신 구속 사역의 은혜가 바로 착한 일이다, 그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사역을 시작할 뿐만 아니라 끝까지 이루시는 분이라는 것을 오늘 사도 바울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예, 천지 창조 전부터 계셨던 하나님께서 이제 인간의 마지막 심판 때 그 이후에도 영원히 계실 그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을 약속하셨고 그 구원이 마지막 이루어질 때까지도 끝까지 우리와 동행해 주신다고 하는 약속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구속사역을 시작하신 하나님께서 온전히 이 일을 완성해 주실 거라고 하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통해 이 확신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요. 나에 대한 구원은 내가 이루는 것도 아니고 누군가에 의한 것도 아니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시작이 되었고 마침도 완성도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확실하게 믿습니다. 여러분도 믿으십니까? 아멘. 그래서 주 안에서 기뻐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복음은 참된 기쁨, 곧 주 안에 거하는 기쁨으로 인생의 모든 역경을 이기게 하는 소식이 되는 것입니다. 자, 이제 그 기쁨의 근거를 한번 제가 성경을 통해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여러분, 중학교나 고등학교 다니실 때 윤리 과목이라는 걸 들어보셨죠? 도덕 시간이나 윤리 시간에 그때 성악설, 성선설 이런 거 배우신 적 있죠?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선한 모습을 가져서 살았다 하는 게 성선설이고, 태어날 때부터 악한 성품을 타고났다는 것이 성악설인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성선설과 성악설은 오랜 논쟁의 주제였습니다.
그러나 성경의 관점은 사람이 처음 만들어질 때는 하나님 아버지 삼위일체 되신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았지만 그들이 타락으로 인하여 이제 인간은 성악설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성경의 관점은 철저하게 성악설의 논점입니다. 인간은 뼛속 깊이 죄성이 뿌리내리고 있어서 소망이 없는 존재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두 다 원죄라고 하는 original sin, 그 원죄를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하지만 어느 누구에게나 세상 그 어떤 사람에게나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을 회복할 수 있는 길이 열려 있다는 점에서 그다지 절망할 것은 아닙니다. 구원의 길이 바로 그 성악설, 그 죄악으로부터 탈출할 수 있는 출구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구원이란 죄로부터의 자유입니다. 심판이 아닌 영원한 생명으로 가는 자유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문제는 내 자신이 죄에 묶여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느냐 못하느냐의 여부에 달려 있습니다. 내 스스로, 나 스스로가 죄에 종된 것을 시인해야만 구원의 길로 가지, 자유를 구할 수 있도록 그 길로 갈 수 있지, 내가 죄인이 아니라고 그렇게 죄인인 것을 부인하면 나는 구원의 길로 절대로 갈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이 인정되어야 하는데, 이 길은 나 혼자의 힘으로 도저히 갈 수 없습니다. 나의 죄악된 원죄를 쥐고 산 나의 죄의 종된 모습의 신분, 노예와 같은 그런 사탄의 악한 영에 지배받는 죄된 자로서의 상태에서 나 스스로는 절대로 벗어날 수 없다라는 인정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혼자 벗어날 수 없는 그 일을 성령님께 구하는 것입니다. 성령님께 도움을 청하는 것입니다. 그 순간 주어지지만, 구원은 그 도움을 요청할 때 주어지지만 그것을 거부하면 구원은 어디서도 얻을 수 없다. 이것이 바로 성경의 진리입니다.
나는 구원 그딴 거 관심 없어, 그런 선물 필요 없다고 내치는 순간 그 사람은 인생의 모든 짐을 다 짊어지고 가야 하는 고달픈 인생이 되지만, 구원을 받기를 원해 내가 주님 앞에 성령님께 간구하면 그는 고달픈 인생이 아니라 오늘 빌립보에서 말하는 기쁨의 인생이 될 수 있음을 빌립보서를 통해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히말라야 고산지대에 등정하는 등반인들을 보면 그들의 정상 정복 승패 요소에는 세르파라고 하는 짐을 들어주는 짐꾼들의 비중이 굉장히 크다고 합니다. 8,000m 이상 되는 높은 고산, 영하 30, 40도를 훌쩍 뛰어넘는 살을 에이는 듯한 강한 추위에 그 높은 산 정상을 등정하기 위해 필요한 많은 짐들을 본인이 짊어지고 올라갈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까지만 올라가서는 자신들이 꼭 필요한 몇 가지의 짐을 제외하고는 그 모든 짐을 세르파에게 맡겨줍니다. 그래서 그 무거운 짐들은 세르파의 몫이 됩니다. 며칠 동안 산을 등정하기 위해 필요한 짐들이 상상외로 많다고 합니다. 그러기에 자신이 그 짐을 다 지고 정상까지 갈 수 없습니다. 저는 이 부분이 마치 예수님께서 보혜사 성령님을 세르파처럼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너의 인생의 짐을 다 내어놓으라고, 너의 인생의 그 무거운 고달픈 짐들을 다 맡기라고 우리에게 보내주신 것입니다. 인생의 고달픈 그 짐은 사실 대부분이 내가 스스로 묶여있는 죄의 짐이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한번 곰곰이 생각해 봤습니다. 내 인생의 죄의 짐은 과연 얼마나 무게가 나갈 것인가? 저울을 갖다 놓고 잴 수는 없지만 저는 그 어떤 크레인으로도 어떤 저울로도 잴 수 없을 만한 심각한 무게의 죄가 내 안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어떤 트럭으로도 다 나를 수 없을 만큼의 많은 죄가 내 안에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을 읽는 순간, 예수님이 하시는 그 음성을 듣는 순간, 마태복음 11장 28절부터 30절의 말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고 하시는 중요한 말씀 기억나시죠? 그리하면, 짐을 맡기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세상 모든 것이 나를 위해 존재해야 한다라는 착각과 아집의 짐이 내게는 너무나 많았습니다. 모든 사람이 나를 중심으로 줄지어 서야 한다는 교만과 편견의 짐도 가득 짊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성령님께 맡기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나의 모든 짐을 내려놓는 순간 성령님은 내 모든 죄악의 짐을 다 소각시켜버리고 다 떨쳐버리고 이제는 자유로운 삶을 살도록 허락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 일을 오늘 본문에 제가 제목으로 삼은 것처럼 너희 안에서 시작된 착한 일이라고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너희 안에서 시작된 착한 일, 그래서 우리를 구원 얻게 하시고 우리가 거룩한 자의 삶을 살도록, 요즘 수요일 날 우리가 신명기의 말씀을 통해 깨닫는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살으라. 너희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그 가나안 땅에서 사는 그 모든 과정은 하나님의 은혜임을 절대로 잊지 마라. 그래서 거룩하게 살아야 한다. 오늘 예배하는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성화, sanctification이라고 말하죠. 거룩하게 날마다 살아가도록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 일은, 그 거룩하게 되는 성화되어는 완성은요, 하루 이틀 만에 끝나는 것이 아니고 한두 해, 두 해, 한 해, 두 해 만에 완성되는 일이 결코 아닙니다. 이 거룩된 삶은요, 개인적으로는 일생이 소요되기도 하고 세상으로 본다면 예수님이 오시는 마지막 끝날까지 계속 연결되어지는 진행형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화를 계속해서 이루어나가는 신실한 삶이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한지 오늘 이 빌립보서를 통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까지 우리를 거듭나게 만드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날, 그 심판의 때 결국 하나님께서는 그때까지 우리를 끊임없이 거룩하게 계속해서 만들어 가신다, 이 말씀입니다. 지난주 우리 요한복음 21장의 말씀을 통해 사랑하는 아들 바요나 시몬아, 넌 날 사랑하느냐 라고 주님께서 사랑의 고백을 세 번 하셨지 않습니까? 그때 베드로가 그 얘기를 듣고 주님, 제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고백했던 것처럼 그 주님의 그 사랑의 고백이 지금도 우리에게 끊임없이 성령의 음성으로 들려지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참 많은 사람들이 인간이 선해질 수 있는 길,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길이 여러 갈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것을 믿기도 합니다. 흔히 말하기를 뭐로 가도 서울만 가도 된다, 서울만 가면 된다, 혹은 한라산 정상을 등반하는데 여러 갈래 코스가 있고 길이 있는데 왜 굳이 예수만 믿어야 하느냐라고 말하는데요. 이건 정말 어리석고 무식한 이야기입니다. 성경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너희가 구원을 얻는 방법은 오직 한 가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믿으십니까? 선한 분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들어오는 길밖에 구원 얻는 것은 없습니다. 그 순간 내 생명이 잉태되는 것입니다. 새 생명으로 사는 길이요, 거듭나는 중생의 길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들어와 내가 그분을 믿는 것입니다. 참된 복음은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우리 삶에서 더 이상 고통이나 어려움이 없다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복음은 복음을 위해 헌신하여 산 사람들에게 결코 후회하지 않을 상급이 있다는 것만을 가르쳐 주십니다. 여러분, 결코 후회하지 않을 상급이 뭔지 감 잡히시죠? 그게 바로 영생 구원인 것입니다. 예수를 잘 믿으면 부자 되고 집안이 잘 되고 건강해지고 이런 우리의 인간적인 욕심으로 채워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 믿으면 우리는 말할 수 없는 은혜 중에 은혜인 영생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고 약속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이 빌립보서를 쓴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7절과 8절을 한번 보시면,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으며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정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아멘. 사도 바울이 빌립보 성도들에게 받은 감동을 지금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바울의 고난 때문에 시험든 것이 아니라 여전히 바울의 고난에 함께 동참하며 위로를 나누고 있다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복음을 증명하는 일에, 다시 말하면 복음을 선포하는 일에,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되라고 하는 그 주의 명령을 실천하는 일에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동역자가 되었다, 함께 참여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저는 오늘 본문의 말씀 그리고 앞으로 이제 빌립보서를 함께 읽으면서 우리 남원교회 성도님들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는 것에 감사하고 감격할 뿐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도 참된 기쁨을 가지고 살아가고 복음에 헌신한 사명자들로서 하늘의 상급인 영원한 생명, 구원을 얻으며 승리하는 우리가 모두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원합니다. 기뻐하십시오. 우리 옆에 분들과 함께 얼굴 쳐다보고 이렇게 말씀해 보실래요? 기뻐하세요. 예. 예. 기쁨의 삶을 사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기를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죄의 짐에 짓눌려 숨도 쉴 수 없을 만큼 힘들었던 인생들에게 성령님을 의지하고 성령님께 간구하여 구원의 놀라운 은총을 얻어 이제 영원한 생명까지 얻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이제는 더 이상 죄의 멍에를 짓지 않도록 도와주시되 우리 안에 이 어려운 환난과 역경 속에서도 기뻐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건과 사람과 상황에 반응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만 반응하는 기쁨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셔서 어려울 때 힘들 때이지만 오히려 복음의 능력으로 영원한 생명의 소유로 기뻐하며 이웃들에게 아름다운 사랑을 증거하는 우리 남원교회 성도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해야 할 일이 분명해졌사오니 이제 해를 거듭할수록 주님 나라와 가까이 올수록 이 일에 더 힘차게 매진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